대한민국 50대 남자가 꼽은 전국에서 맛있는 소고기 TOP 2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서울 마이너스 우진식당. 2. 부산 마이너스 백암 소고기. 3. 대구 마이너스 달서동 한우촌. 4. 인천 마이너스 신라갈비. 광주 마이너스 광주 한우명가. 6. 대전 마이너스 대전 소고기 명가. 7. 울산 마이너스 울산 한우 전문점. 8. 경기 마이너스 경기도 정육식당. 9. 강원 마이너스 평창 소고기 마을. 10. 충북 마이너스 청주 한우명가. 11. 충남 마이너스 천안 한우 전문점. 12. 전북 마이너스 전주 소고기 골목. 13. 전남 마이너스 순천 한우촌. 14. 경북 마이너스 포항 한우 전문점. 15. 경남 마이너스 창원 한우타운. 16. 제주 마이너스 서귀포 소고기집. 17. 세종 마이너스 세종 한우 전문점. 18. 경기 마이너스 안성 한우타운. 19. 경기 마이너스 용인 소고기 명산지. 20. 경기 마이너스 고양 소고기 하우스.